재개발 투자 사기 피해 민사 소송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재개발 투자 사기 피해로 민사 소송을 진행할 때는 우선 피해 사실과 투자금 내역, 계약서 및 관련 증빙 자료를 체계적으로 확보하는 것이 핵심이며, 초기에는 투자금 반환 청구나 손해배상 청구를 위한 소장을 작성하고 관할 법원에 제출하게 됩니다. 소송 과정에서는 상대방의 자산 현황 파악, 증거 수집, 사실관계 입증이 중요하며 필요시 가압류나 가처분 신청을 통해 상대방 재산을 보전하는 전략도 병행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재개발 사업 관련 자료, 사업계획서 변경 내역, 시행사 변경 여부 등 복잡한 사실관계가 많아 변호사 조력이 없으면 자료 누락이나 절차 실수로 소송 지연 및 불리한 판결이 나올 위험이 높습니다. 따라서 경험 있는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초기 대응, 소송 전략, 증거 제출, 법원 대응, 최종 판결 집행까지 체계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치며 법적 절차와 전략적 판단을 동시에 고려하는 접근이 필수적입니다.